도미노를 넘어뜨리기. 넘어뜨리기가 주어네. 앞에서도 말했지만 동명사가 주어일 경우 복수로 볼 이유가 없다고. 3인칭 단수. 동사도 단수 it으로 가야지. 도미노를 넘어뜨리다 하는 것은 단순한 거야. 도미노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일단 도미노 줄부터 세워야 되겠지. line이라는 동사 다음에 them up으로 가느냐 up them으로 가느냐, 이 질문 자체가 line이란 동사와 up이 만나서 이어 동사를 구성한다는 거지. 이어 동사에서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어디? 중간에 오지. 이렇게 뒤로 돌아가면 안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줄을 세웠어. 넘어뜨려야 될 거 아니야? 첫 번째 도미노 조각. 이렇게 보면 되게 단순한데 현실 세계에서는 꽤나 복잡해. 이게 원래부터 복잡하다가 아니라 복잡하게 하는 거거든. 누구누구를 타동사야. 뒤에 목적어 있나 없나? 목적어 없지. 자, 목적 없는 타동사 능동으로 쓰여야 돼? 수동으로 써야 돼? 수동으로 쓰지. PP가 맞지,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 꽤나 복잡한데 문제가 뭘까? 우리들의 삶이 문제야. 삶은 우리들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줄 세워 주지를 않아. 그리고 삶은 여기서 시작해야 돼 라고 우리한테 말을 해주지도 않지. 성공한 사람들은 이 사실을 다 안다고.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이 아는 이것이라고 하는 건 우리들의 삶이 우리를 위해서 도미노를 세워주지도 않고 우리한테 야, 여기서 시작해 라고 말을 해주지도 않는다는 사실은 앞문장 윗부분이야. 일단 화살표나 올려볼까? 이거를 이제 우리말로 요약 정리하면 돼. 삶이란 도미노를 세워주지도 않고 시작할 곳을 말해주지도 않아.
뭐 이렇게 비슷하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은데. 삶은 도미노를 세워주지도 않고 시작할 곳을 말해주지도 않는 것. 됐니? 성공한 사람은 그 사실을 안다고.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성공했을까? 매일매일 본인이 직접 줄을 세워. 뭐에 줄을 세우냐면 도미노가 아니라 우선순위. 그러니까 중요하게 처리해야 될 일의 순위를 정하는 거야. 그거를 매일매일 새롭게. 그럼 여기서 말하는 새롭다는 얘기는 우선순위가 새로운 게 아니라 우선순위를 새롭게 줄 세우는 거지. 동사를 꾸민다는 얘기고 동사를 꾸미면 무슨 사가 필요해? 부사가 필요한데 얘는 형용사거든. 그래서 얘를 선택해야 돼. Anew라고 하는 것은 부사고 해석은 새롭게 이렇게 번역한다고. 알겠지 무슨 말인가? 우선순위를 정했으면 선두에 있는 도미노를 찾아서 그거를 쓰러뜨리는 거지. 쓰러질 때까지. 이유가 뭘까? 이와 같은 접근 방법이 효과를 발휘하는 이유. 그러면 여기서 효과를 발휘하는 이와 같은 접근 방법은 또 뭐야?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맨 앞에 있는 도미노를 쓰러뜨리는 거지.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자, 이거는 이제 은유적인 표현이고 있는 그대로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우선순위를 정해서 맨 앞에 있는 도미노를 쓰러뜨린다는 얘기인데 이 맨 앞에 있는 도미노가 뭘까? 제일 중요한 거지. 쓰러뜨린다는 얘기는 그 일을 하는 거야. 우선순위를 정해서 중요한 일부터 처리하는 것. 선두에 있는 도미노를 쓰러뜨린다는 게 중요한 일부터 처리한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지, 그지? 됐니? 그래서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서 선두 도미노, 가장 중요한 일부터 처리하는 게 효과가 있는데 이유가 뭘까? 성공이라고 하는 건 본질적으로 동시적인 것이 아니고 순차적이기 때문에 그렇지. 동시에 반대말 순차적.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맨 앞에 있는 도미노를 쓰러뜨렸다고 해서 나머지 9개 도미노가 한꺼번에 쓰러지는 게 아니잖아. 만일 그렇게 쓰러진다면 그건 동시적이지. 그러나 도미노라고 하는 건 맨 앞에 있는 도미노를 쓰러뜨렸을 때 앞에 있는 도미노는 두 번째만 쓰러뜨리고 두 번째 있는 도미노는 세 번째만 쓰러뜨리고 세 번째 있는 도미노는 네 번째만 쓰러뜨려서 이 과정이 순차적으로 진행돼 10번째 도미노가 쓰러졌을 때 모든 도미노가 다 쓰러지고 그때야 성공이 다가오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동시적이 아니라 순차적이라는 말을 쓴 거야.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시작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직선에서 시작하는데 이 직선에서 시작하는 게 나중에는 기하급수적이 돼. 직선에서 시작하는 것이 기하급수적이 된다? 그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이 하잖아. 적절한 것을 맨 처음에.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또 해야 된단 말이야. 그 다음 적절한 것을. 이와 같은 과정이 반복이 돼서 시간이 거치면서 그것이 늘어나게 되고 급수적인, 기하급수적인 잠재력이 발휘가 되는 거야. 성공의 잠재력. 그 성공의 잠재력이 도미노가 쓰러지면서 계속해서 우리 눈앞에 쫙 하고 펼쳐지는 거지. 어떤 게 펼쳐져? 이건 묶어놓는 거고 묶어놓는 것의 반대가 바로 펼쳐지는 거지. 펼쳐지는 이게 바로 도미노 효과인 거야. 도미노 효과는 적용이 되는데 큰 그림, 예를 들어 일터 혹은 사업에서. 그렇지만 도미노 효과는 이번에는 어디도 적용되냐면 보다 더 작은 순간, 매일매일. 이번에 뭔가를 했으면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될지를 결정하는 바로 그 순간에도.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도미노 효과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는 거야, 얘들아? 맨 앞에 있는 도미노를 쓰러뜨리면서 모든 도미노가 한꺼번에 쓰러지는 게 아니지. 맨 처음 가장 중요한 일을 했으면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일을 처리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중요한 일을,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중요한 일을, 그렇게 해서 오늘 해야 될 모든 일들을 다 완수하는 거지. 결국 여기서 말하는 도미노 효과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고 반드시 순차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야. 성공이라고 하는 것. 이걸 얘기하는 거야. 됐니? 성공은 동시적인 것이 아니고 순차적인 것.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공하고 싶으면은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수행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일부터 먼저 진행시키라는 것. 그러면 성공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필자는 도미노 효과를 통해서 우리에게 정하라는 거야. 오늘 해야 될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니? Priorities. 우선순위를. 그리고 나서 모든 일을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일부터 차근차근 순차적으로. 도미노와 똑같아. 해야 될 일들을 정하라는 말이지. 뭐에 따라서 정하니? 우선순위에 따라 중요성 순으로. Significance지. 이거는 빈도를 얘기하고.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하나 했으면 그 다음 하나, 하나 했으면 그 다음 하나. 한꺼번에 하지 말고 순서적으로 혹은 순차적으로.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자, 그 다음 페이지.